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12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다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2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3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4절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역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지기 전에 마치 국왕이 행차하기에 앞서서 국왕이 행차하는 도로를 보수하듯이 이제 예비 사역자가 오게 될 터인데 바로 그가 세례 요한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한 소개로 이제 이 3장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회개 요한이 행한 사역은 이제 물세례를 베푸는 것이었고요. 물세례의 구체적인 의미는 2절에서 나온 대로 회개를 이야기합니다. 그는 복음의 역사는 먼저 죄를 회개할 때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밝혔고요. 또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강력하게 열변을 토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그는 그러나 동시에 이 일을 위하여서 참으로 헌신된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 보면 그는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는 정말 복음을 전하지만 복음 전하는 것을 무슨 뭐랄까요, 자기 생계 수단으로 사용하거나 혹은 자기의 인기를 높이거나 자기의 영향력을 확장시키기 위한 어떤 방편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자기의 전부를 들여서 헌신하는 사람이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그의 이 메시지와 그의 이 물세례에 많은 사람들이 나오게 된 데에는 여러분 그가 복음을 위해서 전적으로 자기를 헌신한 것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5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그에게 나와서 6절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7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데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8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리라. 10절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세례 요한의 이 사역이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사실 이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라기 선지자 이후 300년 만에 등장한 이 그 세례 요한의 등장 앞에서요, 사실은 300년이란 긴 암흑기는 또한 300년 동안 그 좀 축적되어진 그 갈망도 함께 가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랄까요, 길을 알지 못하고 또 이렇게 뭐랄까 생명력이 없던 그들에게 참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지자 갈망이 폭발한 것도 분명히 있죠. 또 한 가지, 그가 그 말뿐 아니라 사실은 바리새인 서기관들도 다 성경 가르치는 사람들인데요, 영향력이 왜 없었습니까? 그들은 말뿐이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은 정말 삶으로 그렇게 살아내면서 전했기 때문에 이런 폭발력이 있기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 지금 그 앞에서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까지 와서 세례를 이렇게 받으려고 할 때 그가 외치기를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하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가 그가 지금 강변하고 있는 메시지의 핵심이고요. 회개해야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이 준비되어지는데요. 그런데 그가 전한 회개의 또 그 정말 뭐랄까요, 핵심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시 말하면 회개의 핵심은 교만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아브라함 자손이라는 교만이 있었고요. 이 교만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임하게 하는 것을 가장 막는 원흉이라는 것입니다. 회개, 무엇을 회개해야 될까요? 내가 뭘 잘못한 걸 회개해야 될까요? 여러분, 내가 하지 않은 것, 주님의 뜻대로 하지 않은 것을 회개해야 될까요? 주님의 뜻대로 하되 좀 부족하게 한 것, 혹은 열매가 없게 좀 잘못한 것을 회개해야 될까요? 아니요. 더 근본적인 회개는 뭐냐고 하면 내가 한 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열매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내가 한 것을 회개하는 것입니다.
교만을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의 핵심은 교만입니다. 이 교만을 회개하라고 이렇게 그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주님은 무엇으로 평가하냐고 하면 여러분 그 열매로 평가하시지 다른 것으로 평가하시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하면 머리로는 자기만큼 하나님 잘 아는 사람이 없고 잘 섬기는 사람이 없다고 착각할 수 있지만 열매는 맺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좋은 열매, 그것은 사랑의 열매고 그것은 성실의 열매고 그것은 정의의 열매고 그것은 공의의 열매인데 이것은 겸손한 사람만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11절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들매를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12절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선포한 메시지, 회개하라, 회개하는 것, 교만에 대해서 회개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한 가지 그가 밝히 드러낸 메시지의 핵심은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기는 예비자고 자기는 자기 뒤에 오시는 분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역자들이 상당히 헌신된 삶을 살고 있지만 사람들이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설교를 잘하고 저렇게 또 잘 살고 저런 분 없어 그러면 그걸 즐기고요, 자기가 주인공 되려고 하는 사람 굉장히 많죠. 그때부터는 맺혀지는 열매는 가짜 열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받지 않은 열매는 전부 가짜 열매지요. 그러나 세례 요한은 정말 헌신적으로 살았을 뿐만 아니라 분명하게 타협하지 않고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을 뿐 아니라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자기가 아니라 자기 뒤에 오시는 분 예수님이라는 사실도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의 사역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쳤던 것이죠. 한편 그는 자기 뒤에 오시는 분에 대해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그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것이다. 무슨 차이입니까? 물은 회개를 상징합니다. 물을 씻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물과 불은 많이 다르죠. 여러분, 무슨 토기에 김치를 담았습니다. 여러분, 그거 김치 다 먹고 나도요, 토기에 김치를 담으면요, 김치 그 색깔도 토기에 막 배어 있고요, 김치 냄새도 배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 무슨 그 수세미를 가지고 아무리 닦아도 사실 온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물로 씻는 데에는 한계가 있죠. 근데 여러분, 그런 토기에다가 유약을 바르고 불에 넣었다가 나와 보십시오. 그릇의 성격이 달라지죠. 여기는 뭘 담아도 여러분 씻어내고 나면은 이제는 완전히 그것과 이렇게 다른 그릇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냄새도 배지 않고 그리고 그 색깔도 배지 않죠. 왜냐하면 이거는 코팅이 되어버렸으니까요. 이 물 세례는 회개와 씻음을 상징한다고 하면 성령은 새롭게 하심을 상징합니다. 불세례는 또 무엇일까요? 사실 여러분, 산을 그리라고 하면 사람들이 어릴 때 보면 산을 그리라고 하면 이렇게 그리잖아요. 근데 이게 이 산하고 이 산하고 거리가 사실은 엄청 멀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그리잖아요. 사실 성령의 세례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 때 오셔서 우리 가운데 말씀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드시는 성령의 임재를 이야기한다고 하면, 불세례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있을 심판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때가 되면 타작마당을 정하사 알곡과 쭉정이를 거두고 쭉정이는 불에 태우신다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불세례를 상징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먼저 초림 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이지만 재림 때에는 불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런 내용이 그가 전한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외침 앞에서 우리 회개합시다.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으십시다. 그리고 복음의 도구가 되어진 세례 요한처럼 우리도 정말 헌신적인 삶과 정확한 복음에 대한 이해와 뿐만 아니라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심을 분명히 아는 그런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왕으로 영접하기 위해서 먼저 회개가 있어야 함을 고백합니다. 또 회개의 핵심은 내가 하는 것임을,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행한 이후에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사람들의 환호를 기대하는 이것이 죄의 핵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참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겸손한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그렇게 힘이 있었던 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자기 전부를 드리는 헌신과 사람의 외모 앞에서 굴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복음의 핵심을 정확하게 선포할 뿐 아니라 자기가 주인공이 아니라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자기를 가장 낮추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자기를 정말 질그릇과 같이 온전히 방해되지 않게 열어 젖히고 부인하는 모습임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오늘도 나를 통하여서 나타나야 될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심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